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크레딧코인 코인입니다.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. 요 근래 아무래도 좀 자주 소개를 해드렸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. 특히 요 근래 먹거리가 잠깐 있었습니다. 물론 생각보다 빠른 조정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좀 높은 수익을 기대하셨던 분들은 실망하신 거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2차 폭등에 대해서 그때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현재 2025년 6월 17일입니다. 6월 17일 오후 3시 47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크레딧코인 관련해서 물론 차트를 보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일단 아시겠지만 요 근래 많은 코인들이 4월 달에 먹거리가 조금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금 아무래도 어느 정도 지금 아직까지 4월 달하고 지금을 비교해보면 우측 어깨가 올라간 head and shoulder 패턴을 구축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저점대가 지금 또 한번 바닥권을 제대로 형성해 나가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죠. 홀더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, 회원분들 이제 혼자 머리 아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크레딧코인 코인 같은 경우 일단 지금 조금 신중하게 저희가 이 바닥권에서 한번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일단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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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를 하셔야 되는 코인 중에 하나가 이 크레딧코인입니다. 지금 당장 드라마틱한 펌핑을 지금 당장은 기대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고요. 글로벌 세력들의 움직임을 저희가 천천히, 자, 그 움직임에 따라서 천천히 저희가 편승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그렇다면 언제부터 언제까지, 그리고 가격대는 매수가, 매도가, 소수점까지 해서 어느 정도 가격대 그 형성을 하고, 그 다음에 향후 일정에 대해서 조금 장기적으로 갈지 단기적으로 갈지 이 많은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크레딧코인 관련해서 세력 정보, VIP 세력 정보 지금 이렇게 가독성 있게 레포트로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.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지만요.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 010-3380-5552번으로 문자 1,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주시면요. 절대 후회하실 일은 없으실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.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지, 글로벌 세력들하고 고래들, 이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계속 분출되면서 이 폭등과 폭락이 좌지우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열어놓고 저희가 아낌없이 어렵게 얻은 정보 무료로 공유하겠습니다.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저 조수현 절대 돈을 받고 이런 정보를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. 믿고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1 보내보세요. 그럼 아시게 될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